안녕하세요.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 정원선 수산나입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네, 우리에게 익숙한 복음성가 가사인데요. 혹시 내일에 대한 걱정 때문에 지금 이 시간도 불안 속에 계신 분들 계시다면 이 성가 가사를 음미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오늘의 일용할 양식을 주님께 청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후회나 미련이 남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이 내일의 걱정을 덜어내는 최고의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 손잡고 오늘치의 걱정을 내일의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안창호 발타사르 신부님 모시고 좋은 말씀과 기도 사연 함께 나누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신부님, 내 인생은 정말 가도 가도 끝이 없다. 내 인생은 오늘도 내일도 걱정뿐이다. 이런 생각에 휩싸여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는 원망보다 오히려 기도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신부님.
네, 그래요.
네.
우리의 간절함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죠.
네. 네, 네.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주님께 마음을 열고 정직하게 기도드리면 주님께서는 때로는 눈물 속에서도 위로를 주시고 고요한 마음 안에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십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포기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따뜻한 숨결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기도는 주님의 따뜻한 숨결이다.
네.
네, 숨결이란 말씀이 참 좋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과 함께 기도 바치며 용기와 희망 가져보겠습니다. 이제 신부님의 오늘의 기도로 이 시간 시작을 할 텐데요. 신부님 어떤 기도 바칠까요?
네, 오늘은 늘 우리를 살피시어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만나를 내려주시기를 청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자녀인 저희를 눈길로 지켜보시고 사랑으로 돌봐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내일 일을 알 수 없지만 오늘 하루 필요한 은총과 만나를 하늘에서 내려주시리라 믿으며 청합니다.
불안과 염려로 가득한 마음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저희에게 꼭 필요한 것, 육적인 양식과 함께 영적인 위로와 평화를 허락해 주소서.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셨듯 저희의 하루하루도 당신 섭리 안에서 채워지고 이끌어지게 하소서. 당신만이 저희의 참된 생명의 빵이시며 지친 저희를 일으키시는 자비의 샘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은총 안에 머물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기도를 부탁해는 신부님과 수녀님께 우리의 고민을 상담받고 위로받고 함께 기도하며 극복해 나가는 힐링 프로젝트입니다. 어렵고 힘든 문제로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나 문자로 사연 주시면 되는데요. 지역번호 02-2273-1053, 2273-1053번입니다. 전화 거시면 간단히 기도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시 전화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안내 멘트가 나오는데요. 그 후에 통화하듯이 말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말씀은 모두 자동으로 잘 녹음되니까요. 편안하게 사연 남겨주세요. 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유료 문자 메시지 샵 5002로도 사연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말씀 사연 나눠주실 분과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심경렬 세례자 요한 형제님 연결돼 있습니다. 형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세례자 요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부님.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안창호 발타사르 신부님과 이 시간 함께하고 있고요.
네네.
네, 형제님 오늘 들려주실 말씀 사연 먼저 어느 구절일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제 마음속에 새기고 있는 성경 구절은 창세기 22장 14절 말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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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세기 22장 14절 말씀. 네. 형제님 혹시 성서 갖고 계세요?
네네.
네. 그럼 말씀해 주신 그 부분 형제님 음성으로 한번 듣고 싶습니다. 가능하실까요?
네.
네, 형제님.
아브라함은 가서 그 숫양을 끌어와 아들 대신 번제물로 바쳤다. 아브라함은 그곳의 이름을 야훼 이레라 하였다.
아멘. 네. 형제님 목소리로 잘 들었습니다. 하느님의 약속이 담겨있는 말씀이신데요. 이번에는 우리 발타사르 신부님 음성으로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성서 말씀 듣고 형제님과 계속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 덤불에 뿔이 걸린 숫양 한 마리가 있었다. 아브라함은 가서 그 숫양을 끌어와 아들 대신 번제물로 바쳤다. 아브라함은 그곳의 이름을 야훼 이레라 하였다.
아멘. 네, 신부님께서 창세기 22장 13절, 14절 말씀을 이렇게 들려주셨습니다. 형제님, 네, 이 말씀을 인생 안에서 마음속에 담고 사신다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네. 네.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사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초등학교 1학년 때 그 세례를 받았습니다.
네. 네.
옆에 이제 친구 따라서 이제 성당 나가게 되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성당 다니면서 저희 집안의 이제 식구들도 이제 차례대로 모두 이제 세례 받으면서 함께 성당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어려서부터 이제 자연스럽게 첫영성체도 하고, 첫영성체 끝나고 나서는 복사단을 이제 시작해서 학창 시절에 이제 학생이라든지 대학교 시절에는 이제 주일학교 교리교사 활동 등을 이제 하게 됐죠.
네. 네.
그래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요.
네.
이제 제가 직장 이제 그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취업을 하게 되면서 이제 주거지를 옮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직장 생활도 지금과 달리 그때는 엄청 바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매일 퇴근도 늦고, 그러다 보니 휴일에는 어떤 성당에 신앙생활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나들이 나가거나 아니면 그냥 쉬고 싶은 생각이 들고, 성당에 나가는 것들이 이제 즐겁지 않고 그냥 의무감으로 미사만 겨우 참석하게 되는 시간들이 좀 이어졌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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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게 이제 예전에 그던 즐거움을 잊어버리고 이제 살아갈 때, 그때 저희 이제 배우자인 아네스가 성당에 이제 성가대가 이제 사람들이 부족한데 저보고 성가대 하면 좋겠다. 요한은 노래도 잘 부르고 하니까 성가대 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성가단장님께 저를 이제 추천을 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성가단장님하고 아네스가 같이 와서 성가대 같이 하자라고 좀 말씀을 막 하시고 하셨는데, 그때 제가 그 지금처럼 뭐 주 이제 52시간 근무라든지 이런 개념도 없던 시기다 보니까 회사 퇴근도 보통 저녁 9시, 10시 이제 개발 업무를 하다 보니까 되게 늦게 생활하는 이제 그런 바쁜 시간에 성가대까지 할 수 없다고 제가 이제 완강히 거절을 했죠.
네. 네. 네, 네.
오히려 이런 상황도 모르고 성가대를 권유한 아네스를 좀 원망하는 마음도 들긴 했었는데요.
네.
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또 한편으로 생각하니까 아, 주님께서 다시 저를 부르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이거는 어떻게든 이제 주님께서 마련해 주시겠지라는 생각으로 성가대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평일 연습이 수요일 저녁 8시 시작이니까 제가 이제 회사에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먼저 퇴근하겠다고 하고 연습을 참여했었어요.
네. 아, 네. <laughs>
네, 그때는 당연히 이제 매일 늦게 퇴근하는 환경이다 보니까 선배들이 그래 뭐 일이 있겠지 하고 이제 저를 이제 별다른 이유 묻지도 않고 보내주고 해서 제가 연습을 했고요.
네.
둘째 주도 그렇고 이제 셋째 주 딱 되니까 선배가 너 수요일마다 뭐 하니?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아, 네, 사실은 이제 성당에 이제 성가대 활동하게 돼서 이제 수요일마다 연습하게 되는 거다라고 이제 사실대로 이야기를 했죠.
아이고. 네.
그랬더니 선배가 아, 그 연습하는 거 전혀 신경 쓰지 말고 가라고 하시면서 네, 그래서 오히려 그 다음 이제 연습하는 수요일이 되면 미리 저한테 와서 오늘 연습 가야 되지?
<gasps> 어머나. 네.
저녁 먹고 일찍 가?
어머.
이렇게 막 이렇게 연습할 수 있게끔 배려해 주시는 그런 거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무리 없이 연습하게 됐고요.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자 하면 제가 이제 이렇게 시작했던 그 시기가 조금 더 지나고 나서 회사에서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가정의 날로 이제 지정을 하면서 수요일이면 빨리 퇴근하라고 이제 회사 정책상 이렇게 그렇게 바뀌게 되면서 이제
네, 네. 어머, 네. 네.
성가대 연습하는 거가 진짜 아무 걱정 없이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체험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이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를 이제 필요한 곳에 부르실 때는 다 마련해 주신다는 것을 좀 체험으로 알게 되면서 이제 야훼 이레라는 요 구절이 저희 마음에 이제 새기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네. 네, 네. 흔들릴 때마다, 멀어지려 할 때마다 하느님께서 다 아시고 다시 불러주시고 다시 불러주시고 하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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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아, 신부님, 네.
<laughs>
<laughs> 너무 좋은 분들과 또 사랑받으면서 지내시는 동료이자 선배이자 후배이자 그리고 하느님의 아들이자 이런 분을 만났습니다, 신부님.
예. 네, 그래요.
네.
우리 세례자 요한 형제님의 말씀을 드리니까요.
네. 네.
순간순간마다 주님께서 필요한 은총과 여건을 예비해 주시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맞아요. 네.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아내 되시는 아네스 분을 또 멀어지려 하니까 딱 보내주셔가지고 남편분께 성가대를 권유하게 하셨고, 네, 그리고 매주 수요일마다 이 개발 업무라는 게 뭐 말씀하신 대로 퇴근 시간 없이 계속 뭐 늦게 끝나고 뭐 주일도 없이 일하고 이래야 되는데 딱 성가대 연습되는 그 수요일에는 배려해 주시고 성가대 연습 갈 수 있게 나중에는 또 가정의 날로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날로.
네, 맞습니다.
정해져서 미안함
예.
예, 그래요.
없이 다닐 수 있게 해주시고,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아니, 형제님 그 아내분은 어떻게 만나셨어요?
아, 예, 저희는 이제 주일학교 교리교사 선후배로 만났고요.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성당 활동 열심히 하시고 복사단 하시고
네.
예.
네.
교리교사 하시고 청년부 활동 하시다가 또 이렇게 좋은 분을 만나셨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신부님, 우리 형제님께.
예.
<laughs>
예, 그래요. 지금 이제 성가대 하신 지가 몇 년 되셨죠?
어, 대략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15년째.
예.
예. 그 봉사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순한 취미나 시간이 나서 하는 일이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그것은 믿음의 고백이고 또 노래로 드리는 기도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기도 중에 우리가 그냥 이렇게 음성으로 드리는 말로 이렇게 하는 기도도 이제 있지만 최고의 기도는 노래로 하는 그 기도가 주님께 아마 최고의 기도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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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clears throat> 지금도 신앙이 흔들리고 또 삶에 치여 성당 문턱조차 넘기 힘든 분들이 많은데 그런
네, 네.
네.
이들에게 우리 요한 형제님의 이야기는 큰 위로와 용기가 될 것 같고요.
네.
네.
아내분이 아네스 분이라 그랬죠?
네, 네.
네, 그래요. 그 아네스 분의 그 권유가 결국은 하느님의 부르심이 아니었던가.
네, 맞아요.
네.
아네스 그 배우자를 통해서.
네, 맞아요, 신부님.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우리 배우자 아네스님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네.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아, 사랑하는 배우자 아네스에게 <clears throat> 예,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결혼하고 평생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마음을 먹고 결혼 생활 시작했는데 이제 같은 공간, 같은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나의 어떤 말이나 행동, 표정으로 원치 않은 상처를 줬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용서를 청하고 하지만 나의 마음 깊은 곳에부터 나오는 진심은 주님께서 아네스를 보내주심에 감사하고 평생 둘이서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사랑합니다.
박수. <laughs> 아, 신부님, 저 아네스님이 너무 부러워요. <laughs> 네, 아, 정말 좋은 남편이시고, 정말 좋은 신앙이시고, 아, 정말 성가정의 모범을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신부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일치하기가 참 힘들잖아요.
네.
근데 신앙 안에서만 그 일치가 가능한 것 같아요.
네, 신부님. 오늘 저희가 저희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가 하느님께서 딱 마련해 주신 세례자 요한 형제님을 만난 것 같습니다. 조금 멀어지려 할 때마다 이렇게 다시 제자리로 되돌려 주시는 좋은 은인분들이 많은데 오늘 세례자 요한 형제님이 저희 모두에게 그런 역할을 해주셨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형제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형제님과 또 형제님 가정을 위해서 신부님과 방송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기도 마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전화 끊지 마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네,
기도 후에 짤막한 끝인사 나눌게요.
감사합니다.
네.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주님을 잊지 않으려 애써온 심요한 형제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작고 소박한 봉사 안에서 하느님의 숨은 섭리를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가족과의 관계, 직장 안의 여건, 성가대라는 신앙 공동체 안에서 주님께서 미리 마련해 주신 사랑의 흔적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셨던 야훼 이레의 은총을 더욱 깊이 깨닫게 하소서.
오늘도 수많은 이들이 시간과 여건, 마음의 무거움 때문에 신앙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 안에도 작은 불씨 하나 피워주시고 신앙의 기쁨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필요한 때 필요한 은총을 마련해 주소서. 특별히 주님 안에서 쉬고자 하는 이들에게 요한 형제의 이야기가 용기와 희망의 등불이 되게 하시고 교회 공동체 안에 그들의 자리가 언제나 마련되어 있음을 느끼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네, 형제님과 함께 기도 마쳤습니다. 어떠셨어요, 형제님?
네, 무척 떨리는 시간이었는데, 네, 그래도 이제 신부님 기도 너무 감사드리고 은총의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신부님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요. 야외 이레의 믿음 안에서 오늘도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요한님께 진심으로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박수 보내드리고요.
감사합니다.
형제님 오늘 이 떨림과 감동이 함께한 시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귀한 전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 참여하실 전화번호는 지역번호 02-2273-1053번입니다. 요세피나 자매님의 기도입니다. 참 예수님, 신부님, 미용사 아들을 둔 요세피나입니다. 저는 아들에게 공부를 많이 못 시킨 것이 늘 미안해서 아들이 미용실을 할 수 있는 작은 상가라도 마련해주고 싶어 요양보호사로 일하며 대기업 건설사에서 분양하는 작은 상가를 분양받았습니다. 그런데 계약 후 보니 가격이 싼 대신 너무 작아서 쓸모가 없는 겁니다. 물론 잘 알아보지도 않고 계약한 제 불찰이 크지만 해약도 안 되고 중도금 대출 이자는 계속 내야 하는데 제가 하던 일까지 그만두게 되어 아주 힘이 드는 상황입니다. 쪼개기 분양에 속은 것 같아 억울하기도 하고 속도 많이 상하지만 방법이 없네요. 제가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기도 부탁드려요. 아멘 하셨습니다. 신부님.
네, 그래요.
네.
우리 요세피나 자매님, 아들을 위한 그 사랑과 수고의 마음이 뭉클해집니다.
네.
상황이 많이 힘드시겠지만 주님께서 자매님의 그 진심을 아시고 반드시 길을 열어주실 거라고 믿고요. 실망보다 희망을 붙잡고 오늘도 한 걸음씩 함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잠시 후에 요세피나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하겠습니다. 장 발렌티나 자매님의 기도입니다. 참 예수님, 신부님 김미카엘 형제님의 영육간의 치유와 건강을 위해 기도 청합니다. 운동하다가 다쳐서 발목 수술 후 재활 치료를 받고 있는 미카엘 형제님이 잘 치료받고 냉담도 풀고 성당에 나가 다시 영과 육 모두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기를 성모님께 전구합니다. 아멘 하셨습니다.
네, 그래요. 그 미카엘 형제님께서 운동 중 다친 발목으로 수술까지 받으셨다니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네. 네.
재활 잘 받고 빨리 회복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영육간의 회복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문도 활짝 열고 다시 성당에 나오셔서 주님 안에서 평안과 기쁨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요세피나 자매님, 장 발렌티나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위로자이신 주님, 요세피나 자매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 주소서. 아들을 위한 사랑으로 상가를 분양받았지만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마음이 참 힘들었습니다. 억울함과 후회 속에서도 주님만은 요세피나 자매의 진심을 아십니다. 이 고비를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도록 힘과 위로를 주소서. 사랑의 주님, 발목 수술 후 재활 중에 있는 미카엘 형제를 어루만져 주시고 영육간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내려 주소서. 냉담의 벽도 허물어 주시어 다시 성당에 나와 기도하고 성체를 모실 수 있는 은총을 주시고 성모님께서 늘 곁에서 위로와 힘이 되어 주시길 정구드립니다.
저희가 기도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요세피나 자매님, 장 발렌티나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과 기도 받쳐주신 안창호 발타사르 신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부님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